내가 모델이 된 이 어떤 세븐일레븐의 행사를 온 게 난 너무너무 뭔가 지금 마음이 편안하고 재밌고 가족 같고, 이렇게 약간 여기 다 경영주님들이시니까 또 이것도 어떻게 보면 가족이잖아. 다. 다 우리 편이잖아. 그래갖고 너무너무 지금 행복한 상태입니다. 오늘 전체적으로 먹어보고 느낀 건 정말로 퀄리티가 너무너무 높다. 지금 우리나라 편의점 음식이나 이런 수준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다. 어, 앞으로 좀 재밌는 상품, 그리고 학생들이 가성비 있게, 뭐 젊은 분들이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좋은 도시락들을 많이 개발하고 싶다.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네, 여러분, 아, 세븐일레븐 진짜 퀄리티 좋아요. 와서 드셔보시고 아니면 저 찾아오세요. <laughs> 진짜 퀄리티 좋고 맛있으니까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. 네, 여러분 힘내시고 화이팅!